흥민이 형 크로스 언제 올라와? 크로스. 잔류를 건 마지막 게임. 딱 일 점 남았거든?
어.
단 일 점?
아, 뭐야?
단 일 점 남은 상황 ICON 두 개. 그럼 여기서 나는 김민재로 간다.
그러면 난 이강인.
그러면 너는 현실갱.
어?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아이, 강인이 형 아직 좀 쉬어야지.
너 목소리가 들리나 봐. 너 재밌대.
<laughs>
<laughs> 그럼 빨리 구독 누르라 그래.
어?
구독 누르라 그래. 구독과 좋아요. 어? 위에.
좋아. 든든하게 받쳐주는 중. 와, 램파드. 물리를 무시하는 헤딩슛.
물리를.
분명히 앞으로 들이박았는데 왼쪽으로 갈 거야.
아, 미리 예측을 했나요? 너무 좋은 차단이 나왔습니다.
<laughs> 언제까지 흔들 건데 엉덩이를.
<laughs> 아니, 가지고 노는 게 너무 재밌어서.
흥민이 형 슛! 야, 결정력.
깔끔하잖아.
램파드 형 몸빵이 좋구만. 아, 정신 똑띠 차려 민재야.
아, 에우제비오 좋아.
아니, 두 명이 같이 떠서 어쩔 수가 없었어. 흥민이 형
예.
히바우두 주고 이거지. 아니 이거 어떻게 먹혔어?
아, 아리랑 볼. 저 차면 들어가는 캐릭터야.
키퍼가 무슨 쳐다안 보는데 어떡해.
좋아, 겹쳤어. 어, 이걸, 아, 끊는 줄 알았는데.
램파드 세레모니 나이스. 피버 피버 피버. 공격수 손 든다. 어우 와씨.
리얼한.
아니
와.
안타까운 상황.
아, 아이디, 아이디 보고 빡친다. 아무것도 못하죠요.
아 진짜 아무것도 못하죠? 아니 공을 가지고 들어가 버리네. 수비를 아예 하지도 못하게. 얘네 왜 이렇게 빡세? 어? 뺏겼어?
와.
어?
와.
나이스.
어, 램파드.
다시 뒤로. 나 준 건가?
나 위에 있어?
키퍼를 준 건가? 돌고 내주고.
좋아.
어디 내줘 민재형! 아, 민재형 지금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.
그럼 차들이를 했어야지.
차두리는 더 안 좋았어.
그래?
상대팀이지만 정말 감탄이 나오는 좋은 패스네요.
막았죠? 와씨.
이야, 잘한다.
제발.
흥민이 형 크로스 언제 올라? 크로스. 와, 뭐야?
그렇지!
골대로 크로스를 한다고? 확실히 제일 좋은 크로스는 골대로 올리는 크로스긴 해.
또 인정.
꽉 잡아야 돼요.
오케이, 램파드 나이스. 감독님 나이스. 내주고 다시 골대로 골대로 크로스. 야, 이씨, 이번에도 진짜 들어갈 뻔했다.
와.
좋은 시도였습니다.
와, 이걸 안 들어갔네.
아, 괜찮아 괜찮아.
후반 시작합니다.
라커룸에서 싸우지 마 친구들.
조금만 더 힘내주세요.
서로 으쌰으쌰 해야지.
그럼.
봤어, 끊었어 끊었어. 민재형 끊고 올라가. 다시 히바우두 형님 주고.
아, 팀의 공격 아, 오늘은 저 선수가 정말 팀을 구하고 있습니다.
다시는 안 주고. 뻥이야, 다시 주고.
경기 조율 능력이 엄청 뛰어나네요.
역시 우리 팀을 속여야 적도 속일 수 있댔어.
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
<laughs> 쌈인정이야. 어, 안쪽.
아니 이거 비워주면 어떡해. 흥민이가 비워줬대요.
<laughs> 야.
범인 나 아니야. <laughs> 아니 진짜 골대로 크로스 계속 올리네 이거.
<laughs>
저는 나쁘지 않았어요. 아니, 이걸 하면은 분명히 들어갑니다.
히바우두 형.
아, 내가 막는다.
어!
아, 저 선수가 상대팀의 컨트롤 타워이네요.
나이스 패스.
아, 막아야 돼요.
한번 꺾어.
우디 형 발재간 좋아. 형은 항상 그랬어. 끝이 안 좋아. 뒤에 있고.
올려.
흥민이 형!
키퍼에게
그렇지.
이걸 나이스 패스를 민재 형이.
아, 나이스
야, 씨.
버스를 세웠으니 버스 세웁시다, 버스!
패스네.
빵빵.
으악! 어.
와.
총에 맞은 줄 알았어 내가.
어, 이럴 때 수비, 수비 합류.
좋아. 집중하고.
나이스 컷.
팀원들에게 믿음을 주는 태클이 나옵니다.
아, 맞고. 히바우두가 잡아주고 뒤에서 기다리고 있고 뺏기고.
좋아.
나이스.
나 안쪽 터 막아주고.
여기서 먹히면 히, 히바우두 역적. 역시 감독님.
나 뛴다.
나이스 패스.
왜 아무도 없어?
나가 이 새끼야, 나가.
이런 태클은 계속 계속 보고 싶네요.
이열.
아,
골이 나옵니다.
그렇죠.
나이스 감독님. 감독님 그쪽.
좋아. 아, 까비, 까비.
아, 이 선수의 패스는 팀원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
찾아가는 서비스.
히바우두 형님.
아, 저걸 흘리네.
저 선수가 우리 중원을 휘...
됐다, 됐다. 막았죠?
나이스.
와.
막아야 돼.
또, 또, 또.
아, 피부야, 우리 피부야.
진정해. 아. 다 흩어져, 다 흩어져. 다 흩어져. 모이지 마. 지금 이 시국에 자꾸 어딜 모이려는 거야.
안정적인 패스로 경기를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
뛴다. 아니, 저걸 깔 생각을 하네.
아, 아. Good, good, good.
올려.
야, 흥민이 형.
올려라!
그냥 누워버리네.
살짝 멀리 해야겠다.
아니, 민재 형 사회적 거리두기.
제발. <laughs> 원맨쇼야, 원맨쇼.
나이스. 아, 제껴놓고.
와, 이걸, 이걸 제꼈어. 나 앞에 있다.
히바우두 형. 나 힘들게 가져온 공이야. 이기고 싶어. 단 일 점.
와.
일 점 남은 상황. 손흥민의 선택은?
아, 이 정도 슈팅은 해줘야 상대를 위협할.
끝. 아, 나이스.
어, 올라갔나?
Legend of legend로 기억될 멋진
승격.
아하.
경기였습니다. 아, 유행어 나.